정할 거야. 이거 경기 출전하는데 반영한다. 순위가.
나갈 사람 앞에 쭉 나가 그냥.
조심하고. 좋아, 좋아. 도환이 이겨내. 내가 원래 10바퀴 했는데 안 더워서 2바퀴 추가시켰거든. 야, 발목 아파? 조심해. 아픔 얘기해. 어? 비행기 타면 되니까.
에이.
왜?
아, 참.
쟤 의지력 약하지? 쟤 좋았거든.
네, 좋더라고, 보니까.
다치기 전에 좋았어. 쟤가 부시는 것도 좋고.
그때는 발목이 다치고 지금 정신이 다쳤나 봐.
다치지. 다 다치지.
체력이 떨어지니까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아, 걔 있잖아. 따라간다고?
시간 좀 줄었어.
호덕이지 앞에?
야, 이겨내, 이겨내.
좋아, 좋아. 호덕이 좋아. 희영이도 같이 가.
더 끌어올려, 더 끌어올려.
좋아, 좋아.
앞에 사람 잡으려고 그래.
일단 뛰는 거 하면 지기 싫어요. 좀 왜소한 것도 이제 좀 커버되는 부분이었고 체력적인 부분이 일단 지기 싫은데 희영이가 되게 잘 뛰더라고요. <laughs> 희영이 따라 뛰었죠. 많이 몸이 안 올라와서 걱정했는데 다 같이 단체로 하다 보니까 더 체력 부분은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인가?
야, 너 일부러 둘이 짜고 하는 거지 너.
좋아.
근데 더 한 명 칠 수 있는데 앞으로.
같이 가.
괜찮아. 같이 뛰어. 친해져, 친해져. 저러다 절교한다. <laughs> 기분 나쁘면. 아, 나 을용이랑 절교하려고. 이놈 안 오잖아. 친구도 아니야, 이놈은.
1위로 올라왔어.
좋아? 좋아, 좋아. 야, 니네 둘이 뛰니까. <laughs> 뭐야, 키다리야, 뭐야, 뭐야.
기다려, 모자.
옛날에 그 선생님도 있었잖아. 그 서수남 하청일 그 선생님들 생각나시네. 예, 네, 그분들이 생각나시네.
5바퀴 떴나?
앉아. 네잎클로버 하나 찾아. 뭐야, 얘들아, 올라오면 멀었는데.
왜 좋아? 나.
네잎클로버 찾아서 우리 딸 코팅해서 줘야 되겠다.
아우, 그저께 집 앞에 거기 풀 뜯었는데 힘들더라고.
우리 한국 서울 가면 네잎클로버 보려면 힘들어.
오, 하지 마.
없던데, 이게, 찾아도.
아, 야, 사진의 똥.
찾아도 없어.
여기 보여줘야 출전 시간이 늘어나지. 빨리.
네이크로바, 아씨. 못 참네, 네이크로바.
경훈이 아까 선두권이었는데 쳐졌지 왜?
경훈이 이제 슬슬 처지네.
야, 어디 안 좋아, 너?
어디 안 좋은가 보다.
빨리 얘기해. 어디 안 좋아?
어디 안 좋아? 호흡이 안 돼가지고. 호흡이 안 되는 거야?
호흡이 안 된다고?
그럼 뛰어, 엄마. 그거 터트려야 돼!
다른,
야, 멈추면 어떡해! 뛰어! 호흡이 안 돼? 어? 그럼 네가 페이스 조절해서 뛸 줄 알아야지, 마. 또. 넌 왜 그래?
너도 호흡 안 돼?
병남! 힘들어서?
정말 올라올 것.
종아리 올라올 것 같아? 그럼 뛰지 마. 어?
야, 총 몇 분 됐냐, 지금 봐봐.
30분.
그럼 한 시간 뛰는 거야?
쥐들이 빨리 안 뛰는 거지. 여기 다 잘라줬는데. 45분에 멈출 거야.
아이씨.
나도 양심 있지. 한 시간 어떻게 뛰기나. 애들한테는 얘기 안 해줘야지.
내가 얘기해줘야지.
Yeah. It's Fame J and Illionaire. Factory Boy Productions and Triple I Collabo. You heard? Let's do this. 산을 많이 넘어 강을 많이 건너 사람들은 내게 물어 너 아직 모르냐고.
그냥 이겨내!
좀만 가면 돼. Yeah man, 좀만 가면 돼. 에이, 끊임없이 걸어 틀림없이 열려. 사람들은 내게 물어 너 아직 모르냐고. 얼마 남았네. Yeah man, 얼마 남았네.
오케이, 쭉 해주세요. 순이.
자, 호흡할.
호흡해.
천천히 걸어. 천천히 걸어.
야, 니네 몇 바퀴 깎아줬냐? 감사할 건 없고.
아, 호덕이랑 저기 희영이랑 천천히 걷고 와가지고 물 마셔.
물 마셔, 물.
천천히 해.
선도.
힘든데 위로 올라가지 말고.
정현이 빨리 가. 도환이 스톱해. 너 맞지? 마지막이라 했는데 한 바퀴 더 뛰켜. 죽여버리고 싶겠지, 나를?
야, 너 선수할 때 힘들잖아.
그 감독님 여기서 약간
그러니까 이겨내야 된다니까. 내가 그걸 알지. 내가 더 열심히 했으면 좋았을 텐데. 내 후회하니까 얘네들 그렇게 안 만들려고 그러는 거지. 동희 스톱해. 물 마셔, 호흡해.
천천히 걸어, 걸어.
야, 동아, 재석이,
아니.
넌 가, 임마!
너 한 바퀴 차이 났잖아.
아, 저희. 빨리 가!
아, 은근슬쩍 수도슛
아,
와,
에브리드.
우리 지금 IQ 테스트 한 거야?
조용히 묻어가려고 있어.
아니, 아무 표정 없이 이렇게 서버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다 뛰었다고.
아, 속을 뻔했네.
옛날 그러다가, 안 속지.
안 속지, 절대. 야, 계속 술 지나면 알고 있는데.
에이, 우리가 바보야.
오셨어요! 용섭이 오셨어요! 물 마셔. 아, 숙이지 말고 걸으면서 근육 뭉쳐. 무릎 안 좋아? 어? 뛰지 마. 그러면. 아픈 사람 있으면 얘기해. 안 뛰어도 되니까 뛸 수 있는 사람만 와. 쉰다고 뭐라 안 해. 더 호흡해, 더 호흡해. 야, 아프면 얘기해. 난 뭐라 안 해. 아프면 나와도 돼. 단, 안 아픈데 아프다 그러면 죽는 거지. 내가 모를 것 같아?
아니, 원래 무릎이 안 좋았어요. 확인해봐야 돼.
처음에 두 바퀴까지도 한 3, 4등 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미치겠는 거야. 처진 이유가 내리막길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오르막길에서 뛰면 미치겠는 거야.
오르막길이?
그래가지고 진짜 걸었어요. 위에서 웬만하면 언덕 갈 때. 그러다 보니까 계속 잡히고. 진짜 오랜만에 눈치 보네. 씨.
어? 아, 업힐까? 아니야. 아, 왜 뛰었어? 그냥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지.
근데 또 선생님이 <laughs> 처음에 말씀하신 뭐 선발 뛰는 거 뭐 그거 영향이 간다 그래가지고 못 들어와도 10위 안에는 무조건 들어와야겠다 했는데 열받아서 미치겠어요. 그냥 그 뭐지? 이거 보고 또 이제 엄마가 속상해 하니까 엄마 아빠가 또 보고 속상해 하시면 그게 또 걸려가지고 그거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미친 줄 알았어. 아까 진짜 눈물 날 뻔했는데 참았어. 잘 참았어.
고맙습니다.
발현이 형 수고하셨습니다.
태진이 괜찮아?
안 괜찮아요.
아, 씨, 조심 좀 하지. 마음이 아픈데.
그림만 그리면 누군지 딱 알 수 있어요.
야, 재숙이다.
진짜 똑같지.
야, 입술만 봐도 재숙인데.
야, 또 그래, 또 그래. 작게 작게 좀.
이거.
민영이.
아,
민영이 저번에 똑같았다.
아 이게 뭘 나야? 이건 나 아니야.
어? 민영이다. 턱이.
야, 잘 먹어.
각이 많대.
아 너무 심했어 이거는.
와,
앞니 벌어진 거. 앞니 벌어진 거 똑같아.
아, 별로 안 똑같네.
분명히 갔는데 재석이하고 용섭이하고 다 갔는데 봤는데 재석이는 계속 배 아프다며 운동장에서. 그러면 똑같은 식사를 우리 다 하잖아요. 근데 재석이만 계속 배 아프면 뭔가 또 자기가 혼자 먹을 수도 있잖아요, 원래. 그래서 내가 지금 다 궁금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좀 이게 좀 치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갔다?
아이스크림 사왔어요.
아이스크림? 다른 애들은 거기 있어. 들어가, 들어가. 다른 애들은 어디 있어? 응?
다른 애들?
어. 슈퍼에 누구 갔어?
모르겠어. 한국에
올라가. 빨리. 아이스크림 걸렸으니까. 이제 근데 치사하게 너무 오랜만에 하나. 나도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어디 갔다 와? 일로 와. 어디 갔다 와?
네, 마트.
일로 와. 왜, 뭐 하려고? 초콜 왜?
피로회복.
피로회복? 뭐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 이제 많이 권장을 하고 있는 게 초코우유입니다. 초코우유. 이렇게 꽤 좋은 양의 단백질 플러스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냥 몸도 안 돼 있는데 유튜브. 초코우유 먹어도 되겠어?
운동 끝나고 먹어요.
알았어. 먹어보라는 소리 한마디 안 하네. 나도 초코우유 좋아하는데, 씨. 에이, 괜히 서 있었네. 나만 치사남 된 거 아니야? 내가 분명히 봤는데, 용섭이하고 재석이를.
아, 뭐, 또 설정 바로 들어갔다. 와,
책 좀 읽다 잘라고.
경찰 불러야 된다, 이거. 식 넘긴다.
좀 반이야.
그렇지. 아, 여기 안 지키면 또 분명히 스트레스 할 텐데 여기 있어야 되나. 돌려야 돼. 그리고 또 흰색도 돌려야 되고. 아. 빨래할 때 집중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아버지랑은 통화했어요?
뭐 거기도 태풍 걸었었는데 집에 큰 피해는 없다고 하니까. 또 아빠 혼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걱정이 많이 되긴 되죠. 근데 아빠 잘할 거예요, 아빠. 아빠. 나도 여기서 잘하고 가야죠. 뭐. 잘하고 가야 되는데 맨날 혼나니 이거 참. <laughs> 아, 근데 혼나는데 기분 좋아. 그러니까 막 좀 더 막 신경 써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더 바짝 가야지 빨리.
네.
안 돼, 몸 부닥치든가.
네.
더 가! 더 가! 더 가! 부닥쳐!
자, 한 5, 6, 한 몇 년 만에 느껴보는 거야, 이거. 축구 안 했다 하다. 진짜, 진짜 딱 30분도 안 됐어. 한 20, 한 8, 7분 남았을 때. 그때 딱 선배랑 치맥 한잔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거 있는데 한번 넣어봐라 그랬는데, 어차피 해도 나 안 된다. 나는 뭐 운동도 지금 너무 많이 쉬었고 한번 해봐라 그래서 했는데 또 좋게 또 거기에 뽑혀가지고 진짜 기분 이상해요. 좋으면서 이상해. 이 말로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어.
감독님이 혹시 보시진 않겠죠, 이거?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요새 새벽에 슈팅 연습 많이 하는 저 아닌가 싶습니다. 네.
희영이 형.
희영이가 제일.
희영이 형? 희영이 형도 진짜 굉장히.
저는 항상 생각했었어요. 엄마 아빠한테 들었어요. 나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은 없을 거다. 약간 희영이 형 보고 살짝 내 가슴에 구멍이 났나? 이런 생각도 하고.
그 원태가. 원태 형이 힘들어. <laughs> 원태 형이.
뭐 우리 방은 뭐 문제점 원태죠. <laughs> 우리 원태.
형들한테 많이 혼났어요. 뭐 유니폼도 여기 올 때 안 챙겨오고.
원태 맨날 자요, 방에서. 침대랑 한 몸이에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laughs> 제가 개인 운동을 남들보다는 못했어요. 그래서 형들이 보기에는 운동을 제가 좀 부족하긴 한데 운동을 안 하니까 걱정돼서 하는 소리는 저 애기 아니거든요. 저 어엿한 성인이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슈팅을 요새 골대 안으로 좀 집어넣고 있는 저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아, 큰일 났네. 욕먹을 것 같은데, 감쌤한테.
그냥 최근에 들어서는 하늘이가 좀 그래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좀 처음에는 저랑 같이 지적을 많이 당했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개인 운동도 좀 하는 것 같고.
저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뛰는 거 다 꼴찌로 들어왔었는데 이번에 중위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발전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대학교를 나왔어요. 1학년 막 모여가지고 머리도 박고 기합도 받고 혼나기도 엄청 혼나고 그러다가 대학교 나와서 일본으로 테스트를 갔어요, 다시. 근데 테스트 첫날에 근육도 빡 찢어지는 거예요. 슈팅 때린 거 동시에. 그래서 한국 와가지고 K3 들어갔는데 근데 또 찢어진 거예요, 근육이. 다시 또 찢어지고 운동했는데 또 찢어지고. 그래서 하다가 청춘FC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써봤어요, 원서를. <laughs> 진짜 될 줄 몰랐어요, 저는. 근데 어떻게 잘 봐주셔서 그런지 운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붙어가지고. 사이드로 몰면은 이렇게 완전 죽여가잖아요. 그럼 내가 이쪽.
뒤로 살쪘나 봐. Good!
살리기, 골 살리기. 최대 투타치.
제 초등학교 때 김은주 선수 우상이었는데, 대학교 때 대전 시티즌이랑 연습 게임 한번 뛰었는데 그때 봤거든요. 근데 사인 받기 좀 그래가지고 모르는 척 했는데 이렇게 또 만나서 좋아요. 근데 뭐 굳이 사인 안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계속 훈련하니까 몸이 조금씩 올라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몸에 맞춰가지고 개인 운동 했던 것 같아요.